집착의 굴레에서 벗어나기 위한 부처님의 해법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지혜와 자비입니다. 지혜는 모든 것이 변한다는 진리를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가 집착하는 대상이 언젠가는 사라질 존재임을 깨닫고, 그에 대한 헛된 욕망을 멈추는 것입니다. 지혜가 깊어질수록 우리는 덧없는 것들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 나섭니다. 자비는 지혜를 통해 얻은 깨달음을 타인의 고통을 보듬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통이 집착에서 비롯되었음을 알게 되었으니 타인의 고통 또한 집착에서 비롯되었음을 이해하고 그들을 따뜻하게 품어주는 것입니다. 지혜가 나 자신을 위한 길이라면 자비는 타인과 함께 걸어가는 길입니다. 이두 가지 길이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우리는 온전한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